터널 빠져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아주 상쾌한 아침입니다. 출근길도 좋고 차도 잘, 앞에 조금 차가 막히지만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최근에 부동산도 그렇고 미국, 중국, 여러 나라의 증시가 많이 빠져 있지만 이 침체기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해 놓으시면 나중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테슬라에 월급이 들어오면 한 주, 두 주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5년, 10년 후에 뭐 5배, 10배 이상 상승하면 그것으로 노후자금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엄청난 회사입니다. 제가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이번에 Investor Day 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지만 일론 머스크의 반값 아파트가 아니라 반값 차 엄청나게 50% 삭감한 공정혁신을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기존 레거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새로운 차를 출시할 때는 내장재와 차 인테리어에만 관심을 갖고 변경을 합니다. 차는 인테리어와 외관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안에 있는 기술 혁신, 그리고 안전성, 그리고 얼마나 편의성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포장재만 이쁘게 만들어 놨다고 팔리는 시절은 이제 끝났습니다. 가죽이 뭐 인조 가죽이니 아니면 뭐 천연 가죽이니, 그리고 색감이 화려하니 뭐 단차가 있니 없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효율적으로 차가 만들어져 있는지, 얼마나 안전한지, 차는 안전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70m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일가족이 모두 살아서 걸어 나왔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이런 차가 어디 있습니까?
70m 떨어져서 살 수 있는 차는 이 세상에서 테슬라 차뿐이 없습니다. 이렇게 안전한 차를 사지 않고 어떤 차를 사겠습니까? 그리고 테슬라는 조만간 이번 주에 V11 FSD 베타를 배포한다고 했으니 그 배포 영상을 앞으로 계속 보게 되는데 관련된 영상을 보면 놀랍습니다. 엄청나게 기술 혁신이 돼 있습니다. 사람보다 진짜 운전을 잘합니다. 그거 보고 더 확신을 갖게 되어 터널을 빠져나와서 가고 있습니다. 아주 상쾌한 아침입니다. 출근길도 좋고 차도 잘, 앞에 조금 차가 막히지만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최근에 부동산도 그렇고 미국, 중국, 여러 나라의 증시가 많이 빠져 있지만 이 침체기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해 놓으시면 나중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테슬라의 월급이 들어오면 한 주, 두 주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5년, 10년 후에 뭐 5배, 10배 이상 상승하면 그것으로 노후자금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엄청난 회사입니다. 제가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이번에 Investor Day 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지만 일론 머스크의 반값 아파트가 아니라 반값 차 엄청나게 50% 삭감한 공정혁신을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기존 레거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새로운 차를 출시할 때는 내장재와 차 인테리어에만 관심을 갖고 변경을 합니다. 차는 인테리어와 외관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안에 있는 기술 혁신, 그리고 안전성, 그리고 얼마나 편의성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포장재만 이쁘게 만들어 놨다고 팔리는 시절은 이제 끝났습니다. 가죽이 뭐 인조가죽이니 아니면 뭐 천연가죽이니, 그리고 색감이 화려하니 뭐 단차가 있니 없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효율적으로 차가 만들어져 있는지, 얼마나 안전한지, 차는 안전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에 미국에서 70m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일가족이 모두 살아서 걸어 나왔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이런 차가 어디 있습니까? 70m 떨어져서 살 수 있는 차는 이 세상에서 테슬라 차뿐이 없습니다. 이렇게 안전한 차를 사지 않고 어떤 차를 사겠습니까? 그리고 테슬라는 조만간 이번 주에 V11 FSD 베타를 배포한다고 하였으니 그 배포 영상을 앞으로 계속 보게 되는데, 관련된 영상을 보면 놀랍습니다. 엄청나게 기술 혁신이 돼 있습니다. 사람보다 진짜 운전을 잘합니다. 그거 보고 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가까워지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 이만으로 줄이겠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